오늘 말씀은 아론의 죽음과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의 원주민들에게 해야 할 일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아론이 백이십삼 세의 나이로 죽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사십 년째 오월 일일에 제사장 아론이 여호와의 명령으로 호르산에 올라가서 거기서 죽습니다. 사람에게는 다 죽음이 옵니다. 어떻게 그 사람이 인생을 살았는가도 중요하지만 그 사람이 어떠한 모습으로 죽었는가도 중요합니다. 아론은 대제사장으로서 소임을 끝까지 수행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받아서 백이십삼 세까지 장수하였습니다. 모세 시대에 최고로 장수한 사람은 바로 아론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모세와 같이 이루었습니다. 그는 제사장이었으며 중보자였습니다. 오늘을 사는 여러분들의 마지막 모습은 어떠실 것 같습니까? 혹시 기도해 보시고 또 상상해 보셨습니까? 하나님께 보여달라고 해 보셨습니까? 여러분의 마지막 모습을 보잖아요. 그러면 지금보다 더 훨씬 신실하게 살 것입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기도하다가 꿈이었는지 환상이었는지 구분은 잘 안 가는데 삶의 마지막 부분을 봤어요. 그래서 병원이었던 것 같은데 햇살이 비치는 창가에 제가 누워있어요. 있었어요. 근데 혼자 있는데 예수님께서 그냥 오셨어요. 오셔서 제가 예수님한테 그 말을 했던 것 같아요. 주님 죄송해요. 제가 노력은 했는데 전도도 많이 못했고요. 제자도 많이 못 만들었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그때 한, 한마디 하셨어요. 그냥 아들아 애썼다. 그런데 그 말을 듣는데 그냥 제 눈에서 눈물이 우수수수 떨어졌어요. 예수님을 보고 있는 나도 울고 밖에서 꿈인지 환상인지를 꾸고 있는 저도 울었어요. 그래서 부족하고 연약하고 잘 하지 못하는데 애썼다고 말해 주시는 그 주님 품에 안겨서 엉엉 울었습니다. 여러분의 마지막은 어떠실 것 같습니까? 주님께 보여달라고 기도해 보십시오. 그리고 후회 없는 인생을 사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내용은 이스라엘이 가나안 정복을 할 때 유의할 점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그 땅의 원주민들을 다 몰아내고 다 우상을 다 깨뜨리고 산당을 헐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종족을 따라 제비를 뽑아 그 땅을 나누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유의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너희가 만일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몰아내지 않으면 너희가 남겨둔 자들이 너희 눈에 가시와 너희의 옆구리에 찌르는 것이 되어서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서 너희를 괴롭게 할 것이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내가 가나안 땅에 내리려고 했던 것을 너희에게 내리겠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다 쫓아내고 사실은 다 진멸하라고 하셨어요? 신명기 이십 장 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곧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내가 진멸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명령하신 대로 하라. 모세가 신명기 이십 장을 쓰면서 그렇게 명료하게 다시 요약하고 있습니다. 아니, 가나안 땅의 사람들도 사람 아닙니까? 남자들만 죽이면 전쟁은 이제 더 이상 할 수 없잖아요. 근데 여자들과 왜 아이들까지 다 죽이는 것은 잔인한 행위 아닙니까? 근데 왜 하나님께서는 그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 이르기까지 모두 다 진멸하라고 하십니까? 진멸이라는 것은 남녀, 노소, 우양과 새끼까지 다 죽이는 걸 말하는 겁니다. 아니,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이렇게 싸그리 다 죽이라고 하십니까? 그것은 이스라엘의 가나안 정복은 가나안의 일곱 족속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우상을 음란하게 섬기며 자신의 자녀들을 우상에 바치며 불 가운데를 지나가게 하며 그들의 악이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통해서 그 가나안 칠족속을 심판하시기 때문입니다. 순종이 중요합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서 이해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순종하는 것이 옳습니다. 안타깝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칠족속을 다 쫓아냈습니까? 진멸했습니까? 못 쫓아내고 못 진멸했어요. 실제로 그 가나안 족속들은요, 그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가시가 됩니다. 사사기 일 장 이십칠 절 이하에는 쫓아내지 못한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되는 거예요. 그리고 작심해서 가나안이 그 땅에 거주하고요, 이제 막 산지로 몰아버리고 이스라엘 족속을, 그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왜 이렇게 될까요? 왜 하나님의 명령대로 다 쫓아내고 진멸하지 못했을까요? 왜냐하면 그것은 너무 사실은 힘들기 때문이에요. 만약 어느 족속이요, 다른 족속을 다 진멸하려고 해요. 근데 우리만 죽는 게 아니라 내 자식은 남겨주면 이렇게 그래도 좀 괜찮은데, 그게 아니라 자식까지 다 죽이고 우양과 새끼까지 다 죽인대. 그러면 그 족속들도 싸울 때 어떻게 싸우겠어요? 죽기 살기로 싸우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되면 힘들어지는 거예요. 서로 거의 뭐 전면 다 죽을 때까지 싸우는 거예요. 완전히 전멸할 때까지. 목숨을 걸지 않으면 순종할 수 없는 명령인 거예요. 이것이 바로 전쟁의 속성입니다. 근데 우리들도 사실은 영적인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사단 마귀도요, 열심히 하고 있어요. 우리보다 훨씬 부지런해요. 우리를 넘어뜨리고 멸망시키기 위해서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탐스럽게 할 만한 것으로 우리를 유혹합니다. 절대로 하나님 앞에 순종 못하도록 우리가 좋아하는 것으로 유혹을 합니다. 돈을 좋아하는 사람은 돈으로 유혹하는 거예요. 이성을 좋아하는 사람은 매력적인 이성으로 유혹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넘어가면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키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악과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합니다. 오늘 내가 싸워야 할 적은 무엇입니까? 사단이 유혹하는 나에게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탐스럽게 할 만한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주님 앞에서 마음을 잘 지키시고 죄악과 피 흘리기까지 싸우시며 주님의 말씀대로 온전히 순종하여 살아가심으로 우리의 마지막 날이 하나님 앞에 더욱 복되고 영광스러운 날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오늘 믿음으로 여생을 마쳤던 아론의 모습과 가나안 족속들을 다 쫓아내고 진멸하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다 지키지 못함으로 가나안 족속들이 그들의 눈에 가시가 되고 옆구리에 찌르는 것이 되었던 이스라엘을 봅니다. 주님, 저희들의 삶에도 영적인 전쟁이 있습니다. 마귀는 여전히 저희들에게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탐스럽게 할 만한 것으로 우리를 유혹합니다. 주님, 저희들이 죄악과 피 흘리기까지 싸우며 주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여 살아감으로 저희들의 마지막 날이 하나님 앞에 더욱 복되고 영광스러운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